할렐루야! 이렇게 6월 둘째 주 주일 저녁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오전 예배 때 본문을 읽으시느라고 너무 힘드셨죠? 예, 그래서 저녁 예배 본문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 줄로 그래서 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위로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희가 지금 이 잠언을 큐티하고 있죠. 이 잠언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이 잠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지혜 있는 자가 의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혜 없는 자는 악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조금 그냥 배려받고 싶고 이해받고 싶고 그냥 그렇게 수용되고 싶지요. 우리는 나는 아는 게 별로 없어. 나는 뭐 잘 몰라. 그러면서도 이해받고 싶고 수용받고 싶고 배려받고 싶은데, 여러분 사실 우리 하나님의 이 지혜의 말씀, 이 잠언의 말씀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지혜 없는 자는 악인이라고요. 그리고 지혜 있는 자가 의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혜를 사모하시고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단 이 지혜는 나의 지능이나 나의 학벌이나 나의 학력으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세상 지식이나 세상 경험이 아닙니다. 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저녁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1대1로 찾아가셔서 여러분과 이렇게 1대1로 마주 앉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어떤 느낌이시겠어요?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찾아가셔서 여러분과 1대1로 딱 마주 앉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을 마주하고 있을 때 여러분 어떤 느낌이시겠어요?
네? 죄송합니다. 잘 안 들립니다. 안아드리고 싶다고요? 네, 너무 사랑이 넘치시는 우리 성도님. 네, 우리 다른 성도님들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주님을 안아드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그러한 분들도 있는가 하면 아마 적지 않은 분들이 만약에 오늘 이 밤에 내가 주님을 1대1로 마주 보게 된다면, 마주 앉아서 보게 된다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갑자기 주님이 내 앞에 나타나셔가지고 나를 보고 계신다고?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당황스러운 겁니다. 왜 그런 마음이 들까요? 내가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고난 당하시고 죽으시고 그렇게 그 모든 것들을 다 해주신 거를 내가 아는데, 그런데 정작 나는 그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제대로 살지 못했다는 그런 생각, 그런 마음 때문에 죄송하기도 하고 또 부끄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마음이 들면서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을 마주했을 때 그것이 뭔가 부담스럽고 굉장히 막 이렇게 불편한 그런 느낌, 그러한 기분이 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적지 않은 분들이 그러한 생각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든지, 우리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든지 혹은 그렇지 못하든지 주님을 만나는 것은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우리의 믿음의 수준, 나의 신앙적인 어떤 그 연륜 또는 말씀에 대한 지식, 사실은 이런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마땅히 들어야 하는 감정은 바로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그 가장 중요한 전제가 사실은 우리 주님을 보고 싶어 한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늘 주님을 보고 싶어하는, 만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전제가 된 그러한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부족할지라도, 나는 좀 부끄러울지라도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던, 내가 그렇게 만나고 싶었던 그 주님을 눈앞에 만나게 된다면 너무너무 반갑고 기쁘고 즐겁고 정말로 그 주님을 끌어안는 것이, 그것이 너무나 마땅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5절에 보시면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 그리고 죄인에게는 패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공의를 행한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이 공의를 꼭 내가 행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공의를 행한다는 것은 공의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공의인가요? 우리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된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법이 제대로 시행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말들을 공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오늘 이 잠언 21장 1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의를 행한다는 것, 공의가 이루어진다는 것, 정의가 실현된다는 것, 그리고 법이 제대로 시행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저 하늘에서 세우신 그 구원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 오전 예배 설교 때도 이 영적 장자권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권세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오늘 이 공의를 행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에 죄인들은 그것이 두렵고 부담스럽고 더 나아가서 그것이 절망이 되지만은, 그러나 의인에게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의 즐거움이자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때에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 패망으로 느껴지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이제 마음 푹 놔도 됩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게 나에게 패망으로 느껴지지 않으니까 나는 죄인이 아니네? 그렇게 마음 편히 있어도 될까요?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정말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의인인가? 아까 제가 처음에 질문을 했었죠. 우리 주님을 1대1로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떤 기분일 것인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정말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가? 우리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말씀드리면 바로 이렇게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 자체가 정말로 즐거운 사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 자체가 정말로 기쁨인 사람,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내 일과 같은, 나의 일과 같은 그러한 사람이 바로 오늘 잠언에서 말씀하시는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가 조금 오해하고 조금 이상한 데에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그 하나님의 공의를 뭔가 좀 곡해해서 좀 이상한 지점에서 그 즐거움과 어떤 기쁨과 보람과 만족을 찾으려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가장 초보적인 단계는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써 나의 상황이 바뀌는 것에서 즐거움을 찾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이 바뀌는 것. 예전에 제가 이런 설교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상황 보고 환경 보고 기도하지 말고 오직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설교한 적이 있는데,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 인해서 내 바깥 상황이 바뀌는 것, 그것이 나의 즐거움이라고, 그것이 신앙생활의 즐거움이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즉 예수 믿어서 이 땅에서 복받고 잘 되고 잘 풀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오전에도 설교했지만 오늘 이 유다 지파가 받은 그들의 그 기업, 그것이 여러분 세상적으로는 그렇게 복스럽고 그렇게 형통한 너무나 아름다운 탐나는 그러한 땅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단계에 있는 사람은 여전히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땅, 내 가축을 키우기에 좋은 땅, 그러한 땅을 내가 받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고 그렇게 잘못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러한 사람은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예배하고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순종하고 이런 것들을 다 함으로써 이 땅에서 복을 많이 받고 이 땅에서 내 몸이 건강하고 내 사업이 잘 되고 승진이 잘 되고 내 자녀가 잘 되고 공부가 잘 되고 또 사역도 잘 되는 것, 그것을 추구하고 이렇게 무엇을 하든지 모든 면에서 모든 일 가운데 형통하고 순탄하고 안정되고 또 장수하는 것, 성공하는 것, 바로 여기에서 즐거움과 보람과 의미와 삶의 가치를, 신앙의 가치를 찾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훈련을 위해, 우리의 연단을 위해, 그 하나님의 정말 기업을 이어받을 자로서 세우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삶에 매여 있게 하시고 묶여 있게 하시고 갇혀 있게 하시는 그러한 여러 가지 고난과 시련과 그러한 연단을 허락하실 때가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영적으로 놀라운 성숙을 이루고 또 우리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거룩한 삶으로 세워지게 하시려는 그러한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 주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고난의 상황, 환난의 상황, 어렵고 힘든 그러한 상황 속에서는 절대로 즐거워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조금도 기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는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조금도 없는 거예요. 순식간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또 불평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의 목소리를 쏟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신앙생활, 이러한 삶은 하나님의 공의를 즐거워하는 삶이 아닙니다. 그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이제 아까 말한 그 초보적인 단계는 조금 이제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진리를 깨달아서 이제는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보다 저 천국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말씀과 기도와 또 예배와 헌신과 그 순종에 정말로 열심을 냅니다. 저 하늘의 소망을 두고 그렇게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열심 자체에서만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는 삶입니다. 그렇게 내가 정말 열심히 하는, 내가 정말 그렇게 노력하는 그러한 나의 노력과 그 열심의 그 결과물을 보면서 내가 정말 이 정도 잘 해내고 있다라는 그러한 그 결과물을 보면서, 결과물을 봐야만 기뻐할 수 있는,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있습니다. 분명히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모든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향한 그러한 의지도 있고 열심도 노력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닥치는 그러한 고난과 연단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꿋꿋하게 신앙의 전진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회개도 열심히 하고 순종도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나의 신앙적인 열심과 노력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결과물을, 그것을 보아야만 내가 좀 만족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런데다가 나 혼자 그렇게 하면은 모르겠는데 그 정도까지는 그렇게 크게 잘못됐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러한 그 자신의 신앙적인 열심과 노력이 다른 사람에게 본의 아니게 부담과 압박을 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유무원의 그러한 강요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타인과의 관계에, 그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에 즐거움이 안 생기는 것이죠. 나 혼자 열심히 신앙적으로 노력하고 열심 내고 그렇게 하는 그러한 모든 것들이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제가 바로 이러한 타입이었습니다.
정말로 제 안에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또 말씀을 깨닫는 그 은혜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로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말씀의 은혜를 내가 붙들면서 정말로 온전한 믿음 생활하고 거룩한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제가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그 열심 속에서 제가 건네는 그러한 말들, 이러한 것들이 제 의도와 다르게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특별히 저의 가정 안에서 제 가족들을 향해서 제가 그렇게 했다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저는 그저 제 안에 있는 이 신앙적인 열심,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오늘 이날까지 함께 해주시는 그 우리 주님이 너무 감사해서 내가 그렇게 신앙적인 열심을 내면서 이것을 좀 우리 다른 가족들에게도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제 딴에는 권면을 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힘든 그러한 말들이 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즐겁고 기쁘지가 않은 겁니다. 가정 안에서 즐겁지가 않고 기쁘지가 않은 겁니다. 그럼 제가 이것을 참 깨달은 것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저처럼 이러한 지금 단계에 있으신 그런 성도님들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이것 또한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히 즐거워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어떠한 삶이, 무엇이 오늘 이 잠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공의를 즐거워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의외로 답은 간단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내 자신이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가 우리 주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소통하면서 그 주님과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억지로 강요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굴하게 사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내가 말씀을 통해 묵상하면서 그것을 내가 내 삶 속에서 그냥 충분하게, 충만하게, 풍성하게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 자체가 나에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될 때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보여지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면 되는 것입니다. 아까 교구장 말씀 모임 때도 제가 그러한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가 여러 관계에서 전도를 하게 되는데 좀 거리가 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로써 그리스도의 복음을 소개하고 설명하면서 전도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아주 가까운 관계일수록 말로 설명하고 소개하는 것보다는 나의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중요하고 더 확실한 그러한 일종의 전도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서로 가까운 관계에 있을수록, 가족 관계 같은 그런 가까운 관계에 있을 때에는 이런저런 말들은 이미 많이 했을 거예요. 이미 알 만큼 다 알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안에서 나부터 즐겁고 기쁜 그러한 삶을 살아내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내 가족에게, 내 부모 형제에게, 내 자녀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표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즐거움은 내가 이 땅에서 잘 되어야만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을 즐거워하는 그 즐거움, 우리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을 즐거워하는 그 즐거움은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풀려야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그 찬송, 어떤 찬송가 가사가 있잖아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가 좋은 집에 살고 큰 집에 살고 내가 이렇게 성공하고 잘 되고 잘 풀려야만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는 내가 정말로 말씀대로 모든 율법을 다 지키면서 그렇게 모든 믿음 생활을 완벽하게 잘 해내야만 누릴 수 있는 것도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바리새인처럼 서기관처럼 모든 말씀을 다 알아서 그 말씀을 완벽하게 지켜내야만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주님과 함께하는 그 즐거움은 그저 날 구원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지금 내 삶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던 그 복음이 지금 내 삶 속에서도 계속해서 복음이 되면은 그 즐거움은 우리 삶 속에 솟아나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셨을 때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안에 솟아나는 즐거움이 있으시지 않았습니까? 아, 아멘이 너무 없네요. 여러분 예수님 억지로 믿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 처음 믿으실 때, 기억이 안 나십니까? 너무 오래돼서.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 영접할 때 정말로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참된 만족과 참된 평강과 참된 즐거움과 기쁨을 여러분 맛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맛본 그 복음이 지금도 내 삶 속에서 복음이 되면은 되는 것입니다. 그때 받은 그 복음을 통해서 내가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나같이 흠이 많고 죄가 많고 하자가 많고 정말로 폐기 처분해도 할 말 없는 이러한 나 같은 인생을 우리 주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 이러한 나를 감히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낳아주셨다는 것. 그 주님께서 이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늘 주님의 그 사랑으로 날마다 품어주시고 때로는 내 삶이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고 너무나 악하고 교만한 그러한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늘 나를 언제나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또 이러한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계속해서 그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 주님과 동행할 때에, 그때 바로 그럴 때에 우리의 삶에 새로운 감사와 새로운 즐거움이 솟아나는 삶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삶 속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계속해서 복음되는 삶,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즐거워하는 의인의 삶이고 참된 지혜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오늘 내가 예수 믿고 누리고 있는 그 즐거움의 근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는데 여러분의 그 즐거움의 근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예수 믿었더니 갑자기 안 되던 사업이 잘 되고 여기저기 아팠던 내 몸이 순식간에 깨끗하게 치유되는 그것이 여러분의 즐거움의 근원입니까? 아니면 내가 말씀대로 정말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순종하면서 그렇게 내 믿음의 그 열심과 노력으로 스스로 누리는, 스스로 느끼는 그 자기만족, 그것이 혹시 여러분의 즐거움의 근원은 아니십니까? 오늘 이 짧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제는 이 땅에서 받는 복이나 혹은 내 열심의 결과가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나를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날마다 나를 구원의 길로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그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런 즐거움의 근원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